그냥 잼 잼민이, 아이, 잼민이 왜 이렇게 영상 안 찍냐 그냥. 어, 그러니까 어? 아니 무슨 그 아니 어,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뭐야 이거 시작됐나? 뭐야 이거 시작됐어? 그래 이 녀석들아. 아! 자, 아 잠깐만. 오늘은 어 오랜만에 먹방을 한번 찍어볼 건데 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. 아 잠깐만. 아, 제대로 안 보이네. 이거 왕라면, 아니 뭐 왕라면 과자인데 어 근데 이거 다 먹지는 않을 거예요. 너무 배불러서. 그리고 이 뭐냐 칼로리도 구백사십삼 칼로리예요. 네, 조금 먹어볼 겁니다. 음, 음, 오, 뜯었어요. 뜯, 뜯었어요. 음. 오, 오, 먹을게요. 음, 이거 설탕이 있네요. 음, 설탕 코팅이 돼 있어. 맛있다. 한번 더 먹을게요. 음, 맛있는데. 손이 간다. 아, 그래도 음, 라면 느낌, 이거 라면 과자니까 그거 그 느낌 나요. 그 뿌셔뿌셔, 그 뿌셔뿌셔랑 응, 애낙 그, 그 느낌이 살짝 나네. 음, 음, 오늘 끝낼게요.